여자를 만나기 전에 반드시 이 사실부터 알고 만나세요. 첫 번째, 전 연인을 잊지 못하고 있는 여자. 연락도 잘 되고 만났을 때 분위기도 되게 좋았었는데 그녀가 갑자기 뜬금없이 연락을 잠수 타거나 그만 연락하자고 하는 경우가 아마 여러분들도 다들 한 번씩은 있었을 겁니다. 근데 갑자기 저렇게 돌변하는 여자의 태도를 어떻게든 이해하려고 노력하거나 이유를 찾으려고는 하지만 정작 제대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정말 높은 확률로 저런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전 연인과 다시 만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아직 전 남자친구에 대한 미련이 있는 상태로 단순히 외롭고 공허한 마음을 채우기 위해 다른 남자를 알아가는 여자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은 반드시 알고 있는 상태로 여자를 알아가셔야 합니다. 특히 서로 대화를 나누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그녀에게 과거 연애사에 대한 질문을 한 적도 없는데 그녀가 스스로 전 연인에 대한 언급을 두 번 이상 한다면 그건 무조건 전 남자친구에 대한 미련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당연히 저런 유형의 여자는 거르시는 게 맞겠죠. 왜냐하면 썸을 탈 때도 문제지만 어떻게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다 하더라도 저런 여자들은 전 남자친구가 갑자기 연락와서 대놓고 다시 만나자고 말하면 반드시 흔들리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자를 알아갈 때 헤어진 지 얼마 안 되었다고 하는 여자는 솔직히 멀리 하시는 게 정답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두 번째, 말과 행동이 다르다. 여자를 많이 안 만나본 남자들이 매번 호구 잡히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여자가 하는 말을 너무 믿기 때문입니다. 근데 제가 과거 영상에서도 자주 말씀드렸었지만 요즘 여자들이 하는 말은 일단 믿지 않고 시작하는 게 오히려 더 정답에 가까운 경우가 많아요. 조금 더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착한 남자가 좋다고 말을 하면 나쁜 남자를 좋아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외모보다 성격을 더 많이 본다고 말을 하면 실제로는 성격보다 외모를 훨씬 더 많이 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내숭과 가식 때문인데, 여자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잘 보이고 싶어하는 남자 앞에서는 조금 더 교양 있고 순수한 여자로 보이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대놓고 연예인급 외모를 가진 남자를 좋아한다, 이렇게 말하는 여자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만약 실제로 외모를 많이 보는 여자라 하더라도 관심 있는 남자 앞에서는 성격을 더 많이 본다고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저렇게 말을 해야 더 괜찮은 여자로 보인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매번 여자가 하는 말만 믿고 그 사실을 토대로 행동하는 남자들은 절대 여자를 집착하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결국 여자들이 집착하고 미련을 갖게 되는 남자는 자신의 말을 잘 들어준 남자가 아니라 잘 들어주지 않았었던 나쁜 남자이기 때문이죠.
마지막 세 번째, 예쁘다고 다가 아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은 당연히 더 예쁜 여자를 만나고 싶어하는 욕심을 전부 다 갖고 있습니다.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사실이죠. 근데 진짜 문제는 저렇게 더 예쁜 여자를 만나야 한다는 마인드만 가지고 여자를 만나다 보니까 정작 지켜야 하는 자존심과 가치를 다 내려놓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호구가 되더라도 예쁜 여자를 만나면 그만이라고 생각하는 게 심각한 문제라는 거죠. 절대 저렇게 외모만 보고 여자를 만나지 마세요. 어차피 외모 보고 열심히 어필해서 연애해봤자 여러분들 혼자서 일방적으로 관심과 사랑을 주는 사이는 절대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또한 저렇게 만나게 되면 분명히 연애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외롭다는 감정만 갖게 됩니다. 외모를 벼슬이라고 생각해서 얼굴만 예쁘면 무엇을 하더라도 다 이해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여자들이 요즘 상당히 많기 때문에 오히려 더 경계해야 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예를 들어 그녀가 무언가를 사러 가서 계산할 때 종업원에게 카드를 어떻게 주는지만 봐도 그 여자의 수준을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같이 다녔을 때만 근사한 여자가 아니라 둘이 같이 있을 때 더 근사해질 수 있는 여자를 만나시는 게 여러분들이 진짜 원하는 연애의 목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